짜라라라짜. 안녕. 보시다시피 이렇게 택배깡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최근에 또 이것저것 구매를 하다가 그래, 택배 언박싱을 찍을 때가 됐다 해가지고 이렇게 야금야금 모아봤는데 옷, 화장품, 생활템, 간식, 가구까지 오늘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알차다는 거. 얘는 도대체 뭘 사길래 저축을 못하나 궁금하시다면 <laughs> 오늘 영상 같이 보시면 재밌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뭘 그렇게 사왔는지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까볼까요? 첫 번째로는 얘는 짠! 자동차 도어 가드입니다. 이거 <laughs> 그 문콕 방지 실리콘이거든요. 얘는 모두달라 자동차에서 구매를 했고 제가 문콕을 당했거나 문콕을 했거나 한 적은 한 번도 없는데 혹시 모르니까 갑자기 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갑자기 내 자동차에 문콕 방지 가드가 없는 게 좀 거슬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흰 색깔의 실리콘을 구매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말캉하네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뒤에 테이프 있거든요. 그래서 자동차 이렇게 문콕 되는 곳에 이렇게 딱 붙이는, 되게 티나는 것들도 있고 되게 막 거대한 것들도 있고 그런데 전 최대한 차의 느낌을 방해하는 걸 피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흰색으로, 제 차체랑 똑같은 흰색 이렇게 저는 차에 저밖에 안 타가지고 두 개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걸 구매를 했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거 제가 진짜 진짜 완전 오래 기다린 거. 진짜 한 달이 뭐야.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이거. 짜라라라짜. 요렇게. 어머, 너무 귀엽다. 어머, 어머. 이게 이렇게 이런 오간자 파우치를 주네요. 그레이맨션의 타조들을 구매를 했습니다. 얘네 워낙에 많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레이맨션 제품으로 구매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드디어 받았어요. 사이즈 다른 걸로 구매했거든요. 일단 이거. <laughs> 아, 진짜 너무 귀엽다. 무슨 일이야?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고 하찮아. 이렇게 얘는 그냥 인형이에요, 인형. 지동이가 반응하고 있어. 옆에서 흔드니까. 얘는 흰 색깔이고 색깔이 되게 다양하고 사이즈도 되게 다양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침대 위에 올려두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제 침대 커버가 지금 핫핑크색으로 바뀌었거든요. 약간 핑크색으로 깔맞춤을 하고 싶어가지고 단모종 강아지랑 비슷한 촉감이 나네요. 그리고 아, 너무 귀여워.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여운데? 이거는 그레이 컬러예요. 이거 색깔이 연그레이고 얘가 화이트. 좀 다르거든요. 사이즈도 머리만 해, 머리. 얘는 이제 키링으로 가방에 달고 다니려고 구매를 했는데 귀엽다. 백팩 같은 곳에 딱 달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타조 세트 구매했고 다음은 요거. 요거는 화장품입니다. 얘는 예상을 하실 수도 있어요.
바로 벤튼 샴푸. <laughs> 이거 제 마켓 진짜 며칠 안 남았거든요. 5월 2일에 이거 진짜 완전 미친 할인율로 제 마켓을 하는데 근데 딱 떨어진 거예요. 지금 딱 한 번 쓸 양 남아있거든요. 굉장히 조금씩 조금씩 아꼈었는데 그새 다 써가지고 일단 내 마켓 하기 전에 일단 사야겠다. 왜냐면 지금 당장 쓸 샴푸가 없잖아요. 전 이것만 쓰는데 그래가지고 <laughs> 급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배송이 빨라서 어제 밤에 시켰거든요. 어제 8시인가? 근데 바로 오늘 왔어요. 마켓 한다고 지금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로 다 떨어져가지고 구매했는데 온 겁니다. 진짜. 진짜 너무 좋아서 엄마 아빠 쓰시라고 선물 보내드렸는데 이제 저희 엄마 아빠 이것만 쓰시는 거 아세요? 이것만 쓴대요, 무조건. 그래서 이번에 제 마켓 때 무조건 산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요거 샴푸, 이거 샘플도 왔어. 이렇게 구매했고 제일 뜯고 싶은 게 여기 있거든요. 이거 먼저 뜯을까요? 마술사처럼 이것만 탁 뺐는데 얘네들이 그대로 탁 내려가는 그건 안 되겠죠? 제가 너무 사랑하는 크림에서 온 택배인데 짜라란 이렇게 왔는데 짠! 반팔입니다. 스투시에서 반팔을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그냥 완전 기본 스투시 있잖아요. 등에 이렇게 되어 있는 그레이 컬러를 구매를 해봤는데 한 번도 안 입어봤고 한 번도 살 생각이 없었는데 왜 그렇게 많이들 입는가 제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약간 호기심이 불러일으킨 구매라고 해야 되나? 저는 요거 M 사이즈로 구매했고요. 색감은 살짝 뭔가 카키빛이 조금 도는 그레이빛이라고 해야 되나? 이 카메라 색감보다 훨씬 좀 초래요. 화이트 컬러의 카고 팬츠나 데님이랑 같이 입어주면 뭔가 꾸미지 않았는데 그냥 반팔티를 입었는데 본새가 나는 그런 느낌이 나지 않을까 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처음 구매해보는 거라서 핏이 어떨런지는 입어봐야 될 것 같은데 스투시가 왜 닥스훈트 핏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기장이 되게 길게 나온다는? 여성분들이 스몰, 미디움 이렇게 많이 선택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스몰은 품이 조금 뭔가 아쉬울 수 있다라는 그런 후기를 본 거예요. 그래서 닥스훈트가 되더라도 좀 큰 품을 원하면 미디움으로 가라 라는 <laughs> 후기를 봐서 괜찮겠죠? 어쨌든 살짝 쑥색이 도는 이런 스투시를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다음은 컬러감이 완전 제 거죠? 이 컬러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구매했어요. 밴딩 바지 그리고 나일론의 카고 팬츠입니다. 이 밑단은 스트링으로 이제 조이고 풀고 해가지고 이렇게 조거 아니면 스트레이트 핏으로 입을 수 있고 컬러가 이런 색깔이 제가 하나도 없거든요. 저는 완전 핑크 공주여가지고 <laughs> 핑크 카고가 굉장히 많은데 또 최근에 제가 카고 팬츠, 나일론 팬츠에 빠져서 이것저것 구매를 해보고 있거든요. 또 예쁜 거 있으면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근데 진짜 여쿨들이 절대 지나칠 수 없는 이런 컬러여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입어봐야 알 것 같기는 한데 근데 뭔가 예쁠 것 같아. 근데 허리는 좀 딱 맞을 것 같아요. 이 밴딩이 나를 좀 옥죄이지 않을까라는 한번 제가 입어보고 자막으로 후기를 한번 남겨볼게요. 다음은 뭘 해볼까? 아!
얘는 이렇게 tube top 브라예요. 이렇게. 왜 오프숄더 입거나 tube top 같은 top 제품들 있잖아요. 그런 거 입을 때 속옷은 어떻게 하냐라는 질문이 되게 많은데 저도 오프숄더 브라 다른 걸 입고 있었는데 이걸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괜찮다면 제가 후기를 남겨둘게요. 일부러 이런 스킨톤으로 구매를 했고 이 안쪽에 이 안쪽 부분에 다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게 약간 가슴이 발사되는 약간 뾰족해지는 <laughs> 뭔지 아시죠? 그런 것들이 좀 있는데 이거는 뭔가 그럴 느낌이 안 나는 거예요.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이게 후크로 3단 조정을 할 수가 있고 근데 이제 약간 단점은 뭐 seamless거나 이런 게 아니라 여기 끝부분에 이렇게 레이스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쫙 붙는 그런 top을 입었을 때 이런 레이스의 봉제 같은 것이 조금 거슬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되기는 하는데 한번 제가 입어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블라우스입니다. 서머 블라우스인데 이런 민소매 블라우스입니다. 약간 잠옷 같긴 하다 근데. 보시면 기장이 이렇게 좀 길거든요. 그래서 왜 살짝 여리한 느낌으로 조금 이렇게 팔랑팔랑한 느낌으로 <laughs> 와이드 그런 서머 데님 이런 거랑 같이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여행지에서도 예쁠 것 같고 되게 되게 얇거든요. 신경 써주셔야 되는 그런 top인데 뭐 연하늘색 이런 브라렛 입고 조금 끈이 보이게 이거랑 같이 레이어드를 해줘도 뭔가 예쁠 것 같아요. 이게 통이 되게 넓거든요. 그래서 얘는 단독으로 뭐 니플 패치하고 이거 입는 게 아니라 뭔가 안쪽에 다른 걸 레이어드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상의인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입어보고 어떤지 <laughs> 기장감이 길어서 더 예뻐 보였던 것 같아요. 착샷도 첨부할게요. 아시죠? 제 택배 언박싱은 <laughs> 착샷까지 다 있다는 거? 그리고 다음은 맞아. 요거는 딱 보이시죠? 헤이시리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렇게 시리얼이에요. 와 귀여워. 헤이시리 초코맛 시리얼인데 다이어트 시리얼이에요. 그래서 제가 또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탄수화물이 21g, 단백질이 15g, 당류 0g, 지방 3.6g이 1회분이에요. 뭔가 괜찮지 않아요? 아닌가? 약간 우리 지동이 사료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1회분인 건가? 이 한 숟가락이? 아! 두 스쿱이다. 와, 저 진짜 깜짝 놀랐어. 이거 한 스쿱. <laughs> 요거 한 숟가락 먹으라고 하는 줄 알고 조금 충격 먹을 뻔했는데 이거 두 숟가락이라고 하네요. 오, 초코향 나요. 다이어트용 시리얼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거 W 컨셉에서 온 택배인데 짠! 이렇게 오는 거 처음 봐요. 모자예요. 여기 써있죠? 캡. 이게 에토스? 에토스라고 읽는 거 맞나? 이런 브랜드에서 구매했는데 이게 W 컨셉에서 인기 1순위였나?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궁금해서 구매했어요. 1위인 모자는 얼마나 예쁠까? 이런 느낌? 쇽!
요런 모자. 헉, 색감이 미쳤는데? 헉, 색감 너무 예뻐. 이렇게 되어 있는 hot pink 컬러의 모자인데 이런 그래픽이 너무 귀엽죠? 이렇게 좀 뭐지? 지방이 같은 애가 춤추고 있고 이 초록, 파랑 요 자수가 색감이 너무 예쁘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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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조합이 뒤집어지는데? 이게 색감이 여러분 형광빛이 안 돌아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핑크? 제가 또 여름 뮤트라서 막 너무 막 형광 이런 핑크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진달래 핑크? 지금 써보고 싶은데 머리가 망가질 것 같아. 지금 이대로만 이렇게 써도 헉! 졸기탱일 듯? 근데 여기 챙이 생각보다 굉장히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게 제가 요즘 봤던 모자들은 살짝 좀 더 넓었던 게 되게 많았는데 얘는 여기가 쏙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챙도 조금 긴 편이고 이 깊이도 꽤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얼굴을 조금 잘 감싸주는 디자인이라서 핏이 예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맞아. 이거 시리얼 볼. 이거 헤이시리에서 산 시리얼 볼 안 보여드렸어. 이렇게. 아, 잘 안 보이네? 이거 보이세요? 여기 이렇게 그림이 들어가 있어요. 헤이 시리 이러고 닌자 거북이가 지금 시리얼 먹고 있어, 토끼랑. 뭔가 이 그림이 너무 귀여워서 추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어쨌든 이거 이렇게 세트인데 까먹었었다. 그 다음은 요거. 이거는 뭔지 딱 나와 있어요. 짜란! 하트퍼센트에서 구매를 한 클렌징 밤입니다. 이것도 이제 쟁임용으로 구매를 했어요. 클렌징 밤 이렇게 두 개. 이게 생각보다 금방 쓰거든요. 솔직히 이거는 진짜 대용량이 나와줘야 속이 시원할 것 같은데 요거 이제 또 여행 갈 때도 진짜 무조건 들고 가거든요. 이번에 해외여행 다음에 갈 때 그리고 또 다음에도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해외여행이. 그때도 넉넉하게 챙겨가고 남자친구랑도 같이 쓰고 가족들이랑도 같이 쓰고 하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같이 구매해본 건데요. 이거는 립 에센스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리콘 팁으로 되어 있는데 발라볼까? 끈적임은 없다. 약간 그냥 글로스처럼 저는 사실 바르려고 구매를 해봤어요. 투명 글로스. 그리고 또 화장품을 했으니까 바로 이어서 올영 택배도 까볼게요. 제가 또 올영 택배는 진짜 무조건 하나씩 시키게 되는 것 같은데 갑자기 해가 막 들어오네. 무슨 일이야? 짠. 짠. 이만큼. 요즘 올리브영 택배가 너무 느려서 여러분 오늘드림 아니고서는 진짜 최소 일주일? 진짜 최소 일주일? 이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드림으로 최대한 시키려고 하는데 꼭 내가 가장 갖고 싶은 그런 아이템은 오늘 드림이 무조건 안 돼. 뭔지 아시죠? 어쨌든 구매한 거 하나씩 보여드리면 이게 다 패디예요. 대싱디바 패디. 제가 평소에 젤 네일을 받거든요. 무조건 샵에서 젤 네일을 받는데 발은 안 받아요. 왜냐면 뭔가 민망해요. <laughs> 그래서 몰라 왜 이렇게 민망하지? 못 받겠더라고요. 팁을 붙여가지고 다니는데 와 이거 가까이서 나중에 또 찍어야겠다. 치크 네일식으로 들어가 있는 핑크 패디도 있고요. 아 이거 진짜 예쁘다.
두 개 샀거든요? 두 개 사길 잘했다. 그리고 이런 레드로 딱 패디하고 데님 이런 거 딱 입어주면 짱 잘 어울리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런 레드에 이렇게 스마일 포인트가 있는 얘를 구매했고, 그리고 마지막은 무채색의 이런 black and white, 여기 꽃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패디도 구매를 했어요. 여행 가거나 이럴 때는 패디는 이 대싱 디바는 아예 하나 가져가요. 그냥 새 거를. 그 정도로 아주 애정하는 템이라는 거? 이번에 참 맞아. 라카의 싱글 섀도우가 나왔잖아요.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하나는 시나몬 컬러, 하나는 베베 컬러. 근데 생각보다 둘 다 되게 웜하다. 이게 상패 컬러랑 느낌이 좀 달라요. 상세 페이지에 있는 그런 사진을 봤을 때는 좀 뉴트럴한 느낌이 강했는데 제가 잘 못 본 탓이겠죠? 세상에 저 이거 못 바른다. 이거는 저 바르면 진짜 똥톤 돼요. 이게 그냥 이렇게 볼 때는 그냥 기본 음영 아니야? 하실 수도 있는데 브릭 음영이에요. 아니 옷은 실패를 되려 별로 안 하고 저는 화장품 상세 페이지 컬러에 낚여가지고 맨날 <laughs> 실패해요. 나만 이런 거냐고. 그리고 이거 나 너무 궁금했잖아. 이거 딥트 3일의 피치맛 변이라는 이게 이름인가? 어쨌든 피치맛 변이라는 <laughs> 아 피치맛 변이 아니라 <laughs> 피치맛 번이었어. <laughs> 이게 왜 다이어트 탭에서 계속 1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하더라고요. 되게 예쁘다. 약간 에스쁘아 재질인데? 이거를 뭐 먹고 자면은 자는 동안에 뭐 890칼로리가 태워진다 뭐 이런 얘기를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네, 솔직히 믿지는 않는데 잠들기 전 딱 하나를 먹는 거네요. 캔디 형태거든요. 이렇게 하트 모양, 이런 하트? 복숭아? 이런 모양의 캔디인데 먹어볼게요. 제가 다이어트 보조제를 되게 믿는 편은 아닌데 한 번쯤 먹어보긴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늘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밸런스 핏. 전 이거를 집에서 계속 잃어버려요. 도대체 어디 가는 거야? 진짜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주기적으로 계속 구매를 하는데 이게 미디움, 스몰 이렇게 구매를 했거든요. 저한테는 미디움이 제일 편해요. 편한데 진짜 확실한 압박은 스몰이에요. 그래서 확실하게 압박하고 싶을 때 스몰, 그리고 편하게 좀 오랜 시간 신고 걷거나 뭐 신고 자거나 이런 식으로 할 때는 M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상황 따라 좀 다르게 사용을 하기 때문에 미디움이랑 스몰이랑 하나씩 구매를 했고, 센시안에 이거는 압박 스타킹 아니고요. 쿨링 패치, 약간 그거 있잖아요. 휴족 시간 같은 거? 궁금해서 사봤어요. 어떨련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구매했고, 마지막은 선 스틱. 요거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선 스틱인데 선 쿠션은 요즘 스킨앤랩 거 잘 사용하고 있고, 선크림은 이것저것 테스트를 많이 해보고 좋은 거 가려내고 있거든요. 선 스틱은 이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오, 좀 시원하다. 오, 수분감에 시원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오. 끈적함은 거의 없는 수준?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구매했어요. 그리고 이것도 다이어트 관련된 건데 이거는 니아르. 이거 유튜버 현주님이 공구하시는 거 보고 제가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 가르시니아 제품이거든요. 제가 또 가르시니아가 또 잘 맞는 편이어서 이런 가르시니아 제품들을 이것저것 많이 먹어보고 있는데 약간 이런 비타민 같은 거 있죠. 약국에 파는 애기들이 먹는 그런 비타민처럼 생겼는데 먹어봐야지. 어셔. 약간 이렇게 생긴 캔디 비타민 맛 좀 아시죠? 약간 쌉싸름하면서 달콤하면서 푸석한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되게 달다. 이걸 하루에 2개 먹으면 된다고 하는데 가르시니아 함유량을 꼭 계산하면서 드셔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이거 많이들 드시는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다음은 또 크림입니다. 이거 들어있는데 지금 이만한 박스에 왔어요. 짠! 이런 파우치에 쌓여져 왔어요. 휴먼메이드에서 구매를 했고 너무 귀여운 목걸이가 크림에 있는 거예요. Oh my god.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헉! 어머 어머. 너무 귀엽다. 이거 뭐 <laughs> 이게 지금 이렇게만 보면 에? 이러실 수도 있는데 핑크, 그리고 파랑, 초록, 빨강, 노랑, 핑크 이게 여러분 다 떨어져요. 이게 분리가 다 돼요. 완전 천재 아니야? 천재만재 아니야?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탈부착이 가능한 거라서 이렇게 걸면 사실 너무 과하잖아요. <laughs> 약간 족장 느낌이 조금 나는데 그날그날 입은 옷에 따라서 이 하트 컬러를 바꿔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뒤로 뒤집어도 착용을 할 수 있어. 이렇게 각인이 또 따로 다 돼 있거든요. 끈 길이 조절도 상당히 꽤 많이 되는 편이고 오늘은 핑크 목걸이 차고 싶다 하면 핑크만 딱 여기에 달아주고 나머지 다 빼주고 그럼 나 오늘은 그린으로 포인트 주고 싶다 하면 그린만 딱 여기 달아주면 되는 거예요. 완전 멀티 미쳤다. 너무 귀여워서 여름에 너무 찰떡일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얘도 크림이네요. 이것도 제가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아디다스입니다. 이런 컬러의 가젤을 구매를 했어요. 너무 예쁘죠? Oh my god. 이렇게 약간 머스타드 컬러의 바탕색에 형광빛이 탁 도는 이런 오렌지빛 조합인데요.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예쁘네. 저는 사실 이거 구매하고 아, 괜히 샀나? 아, 이거 괜히 별로인 거 아니야? 했는데 너무 예쁘다. 어머, 근데 왜 이렇게 커 보이지? 240이 맞나요, 이거? 혹시 모르니까 신어본다. 조금 크긴 해요. 이런 느낌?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대박 사건. 예쁘다, 그쵸? 아니 이게 사이즈가 생각보다 크게 나오네. 이거 반 사이즈 다운해도 충분히 괜찮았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조금 크기는 한데 그래도 색감이 너무 예뻐서 대만족입니다. 라스트, 완전 라스트 택배인데요. 얘가 뭐냐면 스툴이에요. 뒤에 여기 있는 스툴 보이죠? 이 스툴을 한번 바꿔보려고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건 조금 제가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업체 이름이 기억이 지금 안 나는데 되게 심플한 약간 이런 좀 시끄러운 그런 철제이기는 한데 뒤에 있는 이 스툴이 좀 지긋지긋하더라고요. 그래서 바꿔봤어요. 이게 근데 진짜 무겁다. 저는 진짜 가벼운 스틸 생각했거든요. 근데 안 들려. 굉장히 견고한 협탁. 그래, 제가 아까 계속 스툴이라 그랬나요? 협탁인데 근데 제가 쓰던 얘는 수납이 가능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좀 박아놓고 쓸 수가 있었는데 얘는 수납이 안 되고 그냥 진짜 인테리어 효과만 내는 뭐 위에 그냥 뭐 안경 올려놓거나 립밤 올려놓거나 요 정도만 할 수 있는 그런 스툴이거든요. 아니 협탁. 그래서 그게 조금 불편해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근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바꾼 것도 영상에 한번 넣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진짜 우당탕탕 엄청나게 <laughs> 여러 가지의 택배들을 같이 까봤는데 재미가 있으셨나요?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지금 앞에 너무 난장판이라서 얼른 치우러 가야 될 것 같아요. 택배 뜯고 나중에 제가 실생활에서 착용을 했거나 써봤거나 먹어봤을 때 후기들은 자막으로 남겨둘 테니까 자막도 꼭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